벧엘교회 성도 여러분, 한 주간도 잘 보내고 계시지요? 오늘도 열왕기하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지난주에는 북이스라엘에 대한 아람의 공격 시도가 엘리사로 인해서 거듭 실패하게 되자 아람 왕은 그 엘리사를 잡기 위해서 군대를 파견하였고, 엘리사는 또한 이를 유인하여서 그 죽일 수 있는 기회를 맞았습니다마는 오히려 후대해서 돌려보냄으로 인해서 양국 간의 평화가 지속되었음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요, 다시 이제 전쟁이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이십삼 절에 보면, 앞에 있는 이십삼 절을 보시게 되면은 아람이 다시 쳐들어오지 못했다라는 그런 말씀이 잘못된 것 아니냐라는 생각을 하실 수가 있으실 텐데요. 이때는 그 지난주에 살펴보았던 전쟁의 시기와는 아주 좀 이렇게 상당한 기간이 흐른 시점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아무튼 지금 다시 전쟁이 시작이 된 것입니다. 이때는 아람의 왕 그 벤하닷 이 세가 주도한 전쟁으로 보여집니다. 사마리아, 사마리아 성을 에워싸고 아주 장기간 전쟁을 벌인 탓에 그 사마리아 주민들은 아주 극심한 굶주리게 허덕이게 되는 그러한 참상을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이제 물가는 폭등을 하고 굶주림을 참지 못한 그 사마리아 백성들은요, 서로 자녀의 그 인육을 먹는 등 아주 처참한 상황에 이르게 됩니다. 이에 여호람 왕은요, 이 모든 것의 책임을 엘리사에게 돌리게 됩니다. 엘리사를 죽이기 위해서 군대를 파견했습니다마는 바로 곧 후회를 하게 되지요. 그래서 또한 지금 당장 그 닥친 현실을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은 여러, 그 엘리사밖에 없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바로 그것을 철회를 하게 되지요. 결국 이 엘리사를 통해서 이 사마리아 성이 다시 회복될 것을 선언하고 있는 것이 오늘의 본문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우리는 여기서 그 왜 여호람이 엘리사에게 책임을 돌리고 있는지 우리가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첫째는요, 그 열왕기하 팔 장 일 절을 보시게 되면은 <clears throat> 그 엘리사가 기근을 예언하였기 때문에 그 책임을 엘리사에게 있다라고 생각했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엘리사가 이적을 통해서 구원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clears throat> 방관함으로 인해서 전쟁에 다시 발발했다라는 의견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세 번째에는 아람 군대가 쳐들어왔을 때 엘리사가 은혜를 베풀어서 다시 쳐들어올 수 있는 그런 여지를 주어서 고통을 남겨주었다라는 견해가 있습니다. 뭐 다들 뭐 어느 정도의 일리는 있습니다만은 <clears throat> 우리는 두 번째, 세 번째 의견이 어느 정도 그 개연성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무튼 여호람과 백성들은 무책임하고 또한 패역함으로 일관된 그런 불신앙적인 면모를 보여줌으로 인해서 준엄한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이러한 내용을 살펴보면서 어떤 은혜를 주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첫째는요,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리게 되면 징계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이십오 절을 보시게 되면은 아람 사말이 사마리아를 에워쌈으로 성중에 크게 줄여서 나귀 머리 하나에 은 팔십 세겔이요 비둘기 똥 사분의 일 갑에 은 다섯 세겔이라 하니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절 서두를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후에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이십삼 절 후반전에 그 아람이 북이스라엘을 다시는 침공하지 않겠다라는 기사 바로 뒤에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의아해 하실지는 모르겠습니다. 북이스라엘은 그 엘리사의 그런 영적인 능력으로 말미암아 아람 군대가 침공해올 것을 미리 알게 하고 큰 위기를 겪지 않고 아람을 이길 수가 있었는데요. 근데 이제 다시 그 아람이 다시 침공을 해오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은 엘리사는 이 아람의 침공에 대해서는 그 북이스라엘을 돕지 않고 있는 것일까요? 라는 의문을 가질 수가 있을 것입니다. 안 그렇겠습니까? 엘리사가 이제 나이 들어서 그런 영적인 분별력이 떨어져서 이런 일이 발생한 것일까요? 아닙니다. 이것은 계속적으로 여호람 왕과 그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리고 죄 가운데 거하는 범죄를 저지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람이 일 차적으로 공격을 했을 때 이길 수 있었던 것은 여호람과 백성들이 하나님을 경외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단지 엘리사를 통해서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북이스라엘의 여호람 왕과 백성들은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로 전쟁에서 이길 수가 있었더라면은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하면서 하나님께로 돌아왔어야 됐었는데 그렇지 못했다라는 말씀입니다. 북이스라엘이 죄악 가운데 악을 행하고 우상숭배를 하였지만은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엘리사를 통해서 구원해 주셨는데 그 이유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다시 돌아오기를 바라셨던 것입니다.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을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죄악을 버리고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그런 변화된 모습을 보였어야 했는데 그렇지 못했다라는 것이 아쉽습니다. 사실 성경을 보시게 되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러한 모습을 보이는 것을 정말 참 많이 보아오게 됩니다. 우리가 사사기를 보셔도 늘 죄악 가운데 행할 때 하나님께서는 이방 민족을 도구로 사용해 주셔서 징계하는 도구로 사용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고통 중에 있을 때 회개하면은 사사를 통해서 사사를 보내주셔서 구원해 주시곤 하셨습니다. 그런데 다시 평화의 시기가 오게 되면은 다시 죄에 빠지곤, 빠지고 우상숭배를 하는 그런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가곤 했었지요. 지금 보시는 북이스라엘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니, 오히려 더 심한 경우라라고 할 수가 있겠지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구원해 주셔도 그 하나님의 은혜를 알지 못하고 고난이 와도 그것이 하나님의 심판인 줄을 몰랐던 것입니다. 그 원인을 지금 엘리사에게 돌리고 오히려 하나님께서 이 일을 해결해 달라고 요청하는 그런 뻔뻔함까지도 가지고 있으니 말입니다. 사실 그래서 북이스라엘이 멸망을 당하였겠지요. 여호람 왕은요, 더 가혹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반역으로 인해서 그 집안이 멸문당하게 되고요, 새로운 왕조가 들어서게 되는 결과를 초래하고 맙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게 되면은 사마리아 성이 아주 극심한 물가 폭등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 아주 뜯어먹을 것조차 없는 그런 나귀 머리 하나가 은 팔십 세겔에 거래가 됩니다. 당시 은 한 세겔은요, 노동자의 그 사 일의 품삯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또한 비둘기 똥 사분의 일 갑에 은 다섯 세겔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우리가 이게 이제 뭐 비둘기 똥이라 하기에 비둘기 변을 말하는 것은 아니고요. 아마도 그 여물지 않은 비둘기 똥과 비슷한 그러한 콩을 말하는 것입니다. 아주 극단적인 식량난을 지금 말씀해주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자신들의 죄악 때문이라는 것을 모르는 그런 악인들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지금 이런 것은 오늘날 우리들에게 동일하게 적용이 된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은 지금까지 베풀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고 살아갑니다. 자신의 능력과 힘으로 이룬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지요. 하지만 결국 이러한 자들의 그 최후의 모습은요, 오늘 보시는 사마리아 성에 있는 사람들과 다를 바가 없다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여기 나이지리아 물가가 정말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고 있습니다. 현지인들은 정말 힘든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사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경고임을 깨닫고 우리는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러할 때 하나님의 더 큰 은혜를 입고 또한 형통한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종말이 가까울 때 더욱더 우리는 하나님을 소망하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말씀 이십구 절을 보시면 우리가 드디어 내 아들을 삶아 먹었더니 이튿날에 내가 그 여인에게 이르되 네 아들을 내놓아라 우리가 먹으리라 하나 그가 그의 아들을 숨겼나이다 하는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주 북이스라엘이 아주 그들에게 다가온 아주 참극이 아주 극에 달하고 있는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근이 극에 달하자 지금 서로의 그 자녀의 인육을 먹는 그런 끔찍한 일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극단적인 상황이라 해도 해서는 안 될 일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비극적인 일입니까? 근데 사실은 비극적인 일이긴 하지만 사람이 얼마나 타락해지면은 이렇게까지 사악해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물론 우리가 사마리아 성에, 사마리아가 처한, 처한 그런 아주 극한 상황을 우리가 이해 못하는 바는 아닙니다. 그러나 그 이전에 왜 이런 문제가 일어났는지에 대한 문제를 분석하는 것이 순서가 아니겠습니까? 뒤에 기록한 대로 엘리사는 그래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말씀하고 있듯이 그 문제의 중심에는 여호람과 그 백성들이 그들의 그 죄악이 그 문제의 핵심이었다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사마리아 성 사람들이 서로 자기 자녀의 인육을 먹는 상황이 연출이 되고 있지요. 뭐 사실 성경을 보시게 되면 이러한 사건은 그 당시만 벌어진 일은 아닙니다. 예레미야 애가 사 장 십 절을 보시면은 바벨론의 멸망을 당할 때도 그랬습니다. 그리고 주후 칠십 년 예루살렘이 로마군의 디도 장군에 의해서 함락이 될 때에도 이러한 일이 발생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무슨 공통적인 것이 안 보이십니까? 그렇습니다. 인간이 가장 타락했을 때 나타난 현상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준엄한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때 나타난 현상이라는 말입니다. 인간의 죄악이 최악의 상황에 이르렀을 때 나타난 현상이라는 것이지요. 인간이 타락을 해서 그 정점에 이르게 되면은 짐승만도 못한 상황에 이르게 됩니다. 하나님을 모른 결과가 이렇게 참혹한 결과를 만들어낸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원래 인간은 죄악 가운데서 살아가는 연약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베드로 후서 이 장 십이 절을 보시게 되면은요. 그러나 이 사람들은 본래 잡혀 죽기 위하여 난 이승 없는 짐승 같아서 그 알지 못하는 것을 비방하고 그들의 멸망 가운데서 멸망을 당하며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성도인 우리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그 세상의 악한 사람들과는 구별된 사람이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성도인 것이지요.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은 과학이 발전하면서 교육으로 말미암아서 사회가 선하게 발전될 것이다라고 사람들은 말을 합니다. 그런데요, 사회가 발전하면서 좋은 세상이 되어가고 있습니까? 물론 편리한 세상은 되어가고 있습니다. 유익한 것들이 우리들 생활을 윤택하게 해주고 그런 편리한 문명의 이기들이 우리들을 안락하게 해주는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이와는 반대로 세상은 더욱더 악해지지 않습니까? 잔혹한 살인과 강도는 늘어나고 있고요. 묻지지도 따지지도 않는 테러는 더 심해지고 있습니다. 이건 나이지리아는 몸값을 노리는 납치가 더 심해지고 있습니다. 돈 몇 푼을 위해서 사람의 목숨을 가볍게 여기는 세상이 되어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모든 것이 무엇을 말씀해 주는 것일까요? 세상은 발전한다 하지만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 속에 살아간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적은 이 성경은 지금도 전 세계 서점에서 베스트셀러로 팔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은 점점 줄어가고 있는 실정입니다. 많은 사람은 세상의 종말이 가까웠다는 것을 인식하면서 살아가지요. 하지만 물질이 주는 유혹에 빠지고 세상이 주는 그 환락에 빠져서 하나님을 잊어가는 시대가 되어가고 있다는 사실이 정말 참 안타깝습니다. 여기에 우리 성도들의 사명이 더욱더 부각되는 것이 현실입니다. 우리 한 사람 변한다고 해서 세상은 변하진 않겠지요. 하지만 단지 우리만이라도 세상 속에서 빛과 소명, 소명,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감당하면서 선한 영향력을 끼쳐나가는 그런 사람들이 될 때 조금씩 변해가지 않을까요? 아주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를 드러내가면서 하늘나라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썩어져가는 세상 속에서 성령의 열매를 맺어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요, 책임 전가는 전형적인 악인들의 특징이라는 것입니다. 말씀 삼십일 절을 보시면은 왕이 이르되 사밧의 아들 엘리사의 머리가 오늘 그 몸에 붙어 있으면 하나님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실지로다 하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인으로부터 자신의 인육을 먹었다라는 이야기를 들은 여호람 왕은요, 자신의 옷을 그 찢은 후에 엘리사를 잡아서 극형에 처할 것이다 라고 선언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삼십 절에서 여호람 왕이 굵은 베옷을 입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당시 그 죄를 회개하는 그 죄인들이 일반적으로 베옷을 입게 됩니다. 그리고 또한 왕은요, 국가적으로 아주 큰 재난을 당했을 때 그 슬픔을 표시하기 위해서 입거나 회개를 할 때 입는 옷입니다. 그런데 여호람 왕이 그 베옷을 입었다라는 말은 당시 그 사마리아 성에 닥친 그 극심한 기근에 대한 최고의 책임자로서 그러한 공식적인 애도를 표하기 위해서, 그리고 함께 회개를 하기 위해서 그 베옷을 입었을까요? 아니겠지요. 단지 사람들의 눈을 속이기 위한 전시적인 행위에 불과한 행동이었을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곧 이 문제의 책임을 엘리사에게 돌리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주 위선적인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진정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모습을 보이고자 하였더라면은 왕복 그것을 벗어버렸어야 했겠지요. 왕복도 입고 그곳에 입은 그 베옷을 드러내는 그 뻔뻔함이 독자들을 더욱더 분노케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북이스라엘이 당하고 있는 그 재난이 엘리사로 인한 것입니까? 아닙니다. 우리는 지난주에 살펴보았듯이 그 엘리사의 영적인 통찰력으로 말미암아 번번이 아람의 공격을 막아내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북이스라엘을 구원하고 있는 일 등 공신이 엘리사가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엘리사를 잡아서 참형에 처하겠다라는 여호람 왕은 정말 어떤 사람인지요? 지금 북이스라엘이 고난을 받고 있는 그 중심에는 여호람 왕이 있는 것입니다. 여호람 왕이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리고 우상을 숭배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를 받고 또한 그 징계, 징벌을 지금 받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여호람 왕은요, 진실로 회개하면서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그러한 전향적인 모습을 보여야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렇지를 못하고 있지요. 이 모든 것이 사실 그 악인들의 전형적인 모습 같습니다. 창세기 사 장에 나오는 가인과 아벨의 사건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인은 모든 책임을 아벨에게 돌리고 있습니다. 자신의 제사는 받아주지 않고 아벨의 제사를 받은 책임을 하나님과 아벨에게 돌리고 있습니다. 사무엘상에 나오는 사울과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온 그 다윗을 시기하여서 사울 왕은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리고 또한 예수님을 죽이려는 빌라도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의 처형에 따른 모든 책임을 다른 사람에게 전기하면서 자신은 무죄하다라고 하면서 손을 씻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습니까? 이것이 지금 무엇을 말씀해 주는 것일까요?
악인과 하나님의 사람은 그 보는 관점이 달랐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가인은 아벨을 보았지만은 아벨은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사울은 다윗을 보고 있지만 다윗은 하나님을 보았다라는 것이죠. 빌라도는 예수님과 군중을 바라보았지만은 주님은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즉, 악인은 모든 책임을 다른 사람에게 돌리고 있지만 하나님의 사람은 모든 시선의 관점이 하나님만 바라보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기에 큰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모든 문제의 책임을 다른 사람에게 전가한다라고 해서 그 책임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그냥 스스로 자신이 죄인임을 자인하는 꼴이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는요, 문제를 바라보는 그 시각부터 달라져야 합니다. 문제의 원인이 결코 다른 사람으로부터 인해서 변하지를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문제를 만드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해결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 문제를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이겨나가는지를 지켜보시면서 우리들의 믿음을 키우시려는 그런 하나님의 섭리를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은요, 문제의 책임을 다른 사람에게 돌리는 그런 어리석음을 범하지 마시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바라보시면서 슬기롭게 이겨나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게 되면은 칠 장 이 절을 보시면은 그때 왕이 그의 손에 의지하는 자 곧 한 장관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찌 이런 일이 있으리요 하더라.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내 눈으로 보리라. 그러나 그것을 먹지는 못하리라 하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엘리사의 그 구원 예언을 통해서 사마리아는 회복을 하게 됩니다. 근데 여호람의 군대 장관 한 사람이 이런 엘리사의 예언을 믿지 못하게 되고 결국 뒤에는 그 십일 절의 말씀대로 죽게 되는 비극을 맞이하게 됩니다. 결국 그런 불신앙적인 모습이 자신을 죽음으로 이끌어가게 했다는 결과를 맞이했다는 것이죠. 우리는 이 말씀을 대하면서 그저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해서 비극적인 일을 맞았구나라고 단순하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사실 우리들 주변에서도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바로 곧 그런 사람들의 최후의 모습을 예표해 준다는 생각을 하게 되면은 정말 아찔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누가복음 십육 장에 나오는 나사로의 이야기를 잘 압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부자가 지옥에서 고통을 당하고 있는 중에 거지였던 나사로는 천국에서 아브라함의 품에서 안식을 누리는 모습을 본 것입니다. 이것은 단지 불신자들을 협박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다가올 현실의 모습이라는 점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의 초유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전 세계 사람들의 삼분의 일이 믿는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이 말씀은 아직 삼분의 이나 되는 불신자들이 많다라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러기에 우리들은 정말 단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지난 부활주일에 우리가 이웃을 초청하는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귀찮습니다. 여러 가지 일을 더 해야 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해서라도 부활의 주님을 소개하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것이 바로 곧 바른 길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우리는 행하는 것뿐입니다. 저와 여러분은요, 우리들의 행복의 기준이 하나님의 말씀의 그 순종에 있다는 것을 명심하시고요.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는 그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의 고백처럼 여호와 하나님 신앙으로만 사시면서 이웃을 구원하시는 일에 최선을 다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말씀을 통해서 교훈해 주시니 진실로 감사를 드립니다. 북이스라엘 왕 여호람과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불신앙으로 말미암아 전쟁을 맞이하게 되고 극심한 기근에 시달리는 끔찍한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러면서도 모든 책임을 엘리사에게 전가하고 있는 그런 어리석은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모든 것이 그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긋난 것에서 비롯된 것임을 또한 우리가 알게 됩니다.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잊었기에 이러한 심판을 자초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고 정말 우리도 세상 속에서 믿지 않는 사람들을 위해서 전도해야 함을 또한 깨닫게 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대로 하나님의 계획대로 되는 세상 속에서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를 알지 못하는 불신앙인들의 그 죄악을 보면서 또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또한 깨닫게 됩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만을 의지해가면서 또한 순종하는 그 삶을 통해서 형통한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도록 하게 하옵시며 주님 믿지 않는 많은 불신자들을 주님 앞으로 인도하는 일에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기를 또한 간구합니다. 이제 우리가 또한 사월이 시작이 됩니다. 이번 한 달도 또한 올 한 해도 우리들의 인생도 늘 하나님과 같이 동행해 가면서 우리가 주님과 같이 교통하며 성령님 인도해 주신 길로만 행해 나갈 수 있는 우리 벧엘교회 모든 성도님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또한 남은 주일 한 주간도 주님과 같이 동행하며 주님의 말씀을 묵상해 가면서 주님과 같이 또한 같이 행해 나갈 수 있는 귀한 복된 삶을 살아가기를 소원을 합니다. 우리 모든 벧엘교회 성도님들 또한 다가오는 주일까지 지켜보어 인도하시기를 믿고 원하오며 우리를 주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축도를 마칩니다. 지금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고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인도하시고 역사하시고 우리와 같이 교통하심이 벧엘한인교회 모든 성도님들과 그들의 가정과 직장, 사업체 그리고 선교지와 벧엘교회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